사와이디 믿음과 사랑의 공동체 주꿈의 팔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희가 오 주년 때 함께 했는데 삼 년이 지났습니다. 항상 한결같이 귀한 사랑의 마음으로 기도와 후원해주시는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주님이 꿈꾸신 교회 여덟 번째 생일을 축하드리기 위해서 저희들이 꽃바구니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랑의 꽃향기를 마음껏 한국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으십시오.
받으세요.
여러분, 안에 걸 준비했습니다. 주,
주머니 안에 무엇이 있을까요?
꾸,
꿈꾸신 교회 여러분을 사랑하는
저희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팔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수님 닮은 교회로, 복음을 전하는 교회로, 또 하나님과 사람을 사랑하는 교회로 더 부흥하고 성장하기를 저도 열심히 기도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장용성 목사님과 모든 성도 여러분 축하드리고 사랑합니다.
여덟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앞으로도 쭉 부흥하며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가 장용성 목사님이 되시길, 그리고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이 꿈꾸신 교회 창립 팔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떻게 축하를 할까 하다가 장용성 목사님 세자 이름으로 삼행시로 축하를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한번 띄워보시겠습니까? 장, 장미꽃같이 빨간 열정이 가슴에 담긴 멋진 교회. 용, 용기 있게 믿음으로 전진하는 사람들이 모인 교회. 성, 성격 좋은 사람들이 모인 교회. 성경적인 교회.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멋진 부흥의 불길을 일으켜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이 꿈꾸신 교회 화이팅!
축하합니다. 팔 주년을 축하해요.
꿈에 온 지 이 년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여기까지 달려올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칠 년을 함께하지 못해서 참 아쉽고요. 주님이 꿈꾸신 교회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축하드려요. 축하드리고요. 더 많은 하나님 나라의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축하해요. 팔 주년.
축하해요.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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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축하하고요. 여러분들 가정에 항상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생일 축하하고 우리 영원히 갔으면 좋겠어요. 사랑해요.
더 오래오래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네요.
주님이 꿈꾸신 교회 여덟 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합니다.
매우 쳐라!
주님의 꿈꾸신 교회 축하합니다. 꿈꾸의 여덟 살 축하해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팔 주년이 되었습니다. 저는 여러분 팔 주년을 맞아서 팔 킬로그램을 뺐습니다. 우리 모두 영적으로 육적으로 건강한 교회가 됩시다. 화이팅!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목사님 웃지 마세요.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하나님 그리고 감사합니다. 영적으로 회복되고 너무나 힘든 날이었어요. 근데 여기 주님이 꿈꾸신 교회를 만나서 너무나 정말 감사하고
엊그제 같은데 벌써 팔 주년이네요. 반갑습니다. <laughs> 목사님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것도 굉장히 오래간만인 것 같네요. 가까이서 보니까 주름살밖에 안 보여서 목사님 그동안 얼마나 속이 상했는지 눈가가 시커매져 버렸네. 이제 다시 어, 그동안 울고 웃고 이렇게 많은 좋은 성도님들 보내주셔서 하나님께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됐죠?
사랑합니다.
목사님 됐죠?
화이팅!
사랑하는 주님이 꿈꾸신 교회 생일 축하합니다. 우! 축하해!
다음 세대를 말씀과 실력과 영성을 갖춘 지도자로 세워 민족과 열방을 복음화하기 위해서 세워진 주님이 꿈꾸신 교회. 제이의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있는 주님이 꿈꾸신 교회 이야기는 이천구 년 일월 사일 시작되었습니다. 장용성 목사님 가족 네 명과 청년 네 명으로 시작된 첫 주일 예배는 현재 구십여 명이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꿈꾸신 교회는 이천구 년 안양시 평촌교회 시절과 이천십육 년 군포시 산본교회 시절로 나뉩니다.
목사님 가정집에서 시작한 첫 예배에 주꾸미들은 작지만 큰 꿈을 가지고 사명 선언식을 가졌습니다.
주님이 꿈꾸신 바로 그 교회입니다.
정말 이 교회가 나중에 어떤 식으로 세계사에 어떠한 영향을 끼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실 것을 기대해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방문을 이 땅을 주신다고 말씀하셨기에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그곳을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아무도 헌신하지 않고 전도하지 않는 그곳을 우리가 하나님께 헌신하며
누가 봐도 초라한 지하 창고를 예배당으로 삼고 바닥엔 스티로폼을 깔고 작은 히터 하나를 의지한 채 사랑의 온기로 긴 겨울을 나야 했습니다. 그래도 행복했습니다. 주님이 꿈꾸신 교회 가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엄마, 아빠 건강하고 잘 먹고 사세요.
엄마, 아빠 잘 먹고 잘 사세요.
평촌 지하 카타콤에서 칠 년 이 개월간의 주꿈 공동체 생활을 마무리하고 이천십육 년 삼월 육일 산본에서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당신의 삶을 응원합니다. 좋은 이웃과 함께하는 주님이 꿈꾸신 교회. 저희 교회는 소문난 맛집입니다. 영혼을 살리는 말씀, 감동과 기쁨이 있는 찬양, 사랑의 나눔 있는 교제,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이들이 만들어가는 교회입니다. 자, 우리 담임 목사님, 장용성 목사님의 설교를 저희 항상 맛있게 먹고 자라고 있습니다. 와! 저희 주님이 꿈꾸신 교회를 소개합니다. 자, 들어오세요. 저희 주님이 꿈꾸신 교회 예배당을 소개합니다. 아주 아주 넓어요, 교회가.
아무것도 없는 빈 창고에서 칠 년 동안을 버티는데 아, 거기서 빠져나오는 게 얼마나 힘들었던지 칠 년 이 개월 만에 출애굽했습니다. 칠 년 이 개월이나 이 세월. 어떻게 개척을 해야 되는지도 몰랐고 성도도 없었고 유일한 가족이 성도였으니까 개척이 뭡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저는 정말 맨 땅에 헤딩했습니다. 맨 땅에 헤딩했더니 머리가 터지더라고요. 피를 쏟아야 되고 또 눈물을 쏟아야 되고 또 그 가운데, 그 가운데서 또 감사할 수 있고 찬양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그 일들을 감당해낼 수 있었던 거 하나님의 은혜죠.
그 이름은 바로
주님이 꿈꾸신 교회는 제이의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있는 교회입니다. 교회마저 복음이 사라진 시대에 오직 성경으로 다시 돌아가 교회의 본질을 회복하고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민족과 열방을 품고 복음 전파에 힘쓰고 있습니다.
주님이 꿈꾸신 교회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가 있습니다. 주님이 꿈꾸신 교회는 사랑의 교제가 있습니다. 주님이 꿈꾸신 교회는 제자로 세우는 양육이 있습니다. 주님이 꿈꾸신 교회는 영혼을 구원하는 전도와 선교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주님이꿈꾸신교회에서 나왔습니다. 예, 사랑해요. 알았어요.
주님이 꿈꾸신 교회는 모든 성도가 사역하는 유스비전 캠프가 있습니다.
꿈을 꾸고 있죠. 그곳으로 가요. 설레이는 마음 안고 소망 가득 싣고 천사
팔 년을 수일처럼 달려온 주님이 꿈꾸신 교회는 이천십칠 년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달려갈 것입니다.
말하죠. 꿈이 아니에요. 저 파란
하나님의 일에 우린 최고의 동역자들입니다.
하늘 문 열리고 꿈꿔왔던 세상이 날 반기네요. 새하얀 구름 위로 날아가 볼래요. 이제 보이나요? 바래왔던 그곳이죠. 우리 함께 가요. 꿈을 꾸고 있죠. 그곳으로 가요. 설레이는 마음 안고 소망 가득 싣고 천사들의 노래 귀 기울여 봐요. 우릴 사랑한다 말하죠. 꿈이 아니에요. 저 파란 하늘 위에 하늘 문 열리고 꿈꿔왔던 세상이 날 반기네요. 새하얀 구름 위로 날아가 볼래요. 이제 보이나요? 바래왔던 그곳이죠. 우리 함께 가요. 이전의 모습은 생각하지 않아. 이제는 눈물도 아픔도 없는 세상에서 영원히 저 파란 하늘 위에 하늘 문 열리고 꿈꿔왔던 세상이 날 반기네요. 새하얀 구름 위로 날아가 볼래요. 이제 보이나요? 바래왔던 그곳이죠. 우리 함께 가요.